안녕하세요. 집모아분양티비의 안팀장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원종동 원종역 근처에 있는 아파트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지금 현재 많이 할인 분양하고 있어서 현장에 나오게 되었습니다. 원종역 근처에서 쓰리룸 넓은 집을 찾는다면 이 현장을 추천드리는데요. 지금부터 내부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긴 주차장인데요. 주차장도 넓게 시공이 되어 있는 현장이고요. 주차장은 편하게 주차할 수 있도록 잘 시공된 현장입니다. 쓰리룸 내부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발장은 네 칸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메탈색으로 시공이 되어 있네요. 중문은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넓게 시공되어 있고 블랙톤입니다. 내부 바닥은 강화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거실이 상당히 넓게 시공된 현장입니다. 거실의 폭은 사 미터가 나오고 있고요. 사 인용 소파 놓고도 여유 있는 공간이 남겠습니다. 실링팬 무상 옵션으로 드리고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 잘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주방과 거실은 일체형이고요. 싱크대는 디귿자로 시공이 되어 있네요. 환기창도 크게 시공이 되어 있는 현장이고요. 사각 싱크볼 대형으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인덕션 삼구 쿡탑 시공되어 있고요. 대형 후드가 시공된 현장이고요. 전자레인지와 전기밥솥을 놓을 수 있는 공간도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삼성 디스코프 무상 옵션으로 드리고 있고요. 큰 방에도 시스템 에어컨 시공되어 있습니다.
열자 반 장롱 들어갈 수 있고요. 부부 욕실에서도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은 넓게 시공된 현장입니다. 부부 욕실이 넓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타일도 화이트 계통의 물결 무늬로 잘 시공되어 있는 현장입니다. 두 번째 방인데요. 두 번째 방 사이즈가 상당히 좋은데요. 삼 미터 사십이 나오고 있습니다. 안쪽에 베란다가 두 평 정도 시공이 되어 있고요. 세 번째 방인데요. 세 번째 방 사이즈도 상당히 좋습니다. 삼 미터 팔십칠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현장은 대체적으로 두 번째 방과 세 번째 방 사이즈가 상당히 좋은 현장이고요. 메인 욕실입니다. 샤워 파티션 기본 시공이 되어 있고요. 해바라기 샤워기 기본 시공이 되어 있고 샤워할 수 있는 충분한 공간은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젠다이 선반과 슬라이딩 수납장이 잘 시공이 되어 있고요. 이 현장은 원종역 도보 가능한 현장이고요. 아파트로 시공된 현장입니다. 영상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넓은 거실과 주방이 잘 빠진 현장입니다. 원종역 도보 칠 분 정도 걸리고요. 지금 현재 가격을 많이 낮춘 상태입니다. 부천 원종역에서 시세 대비 저렴한 현장을 찾는다면 이 현장을 꼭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필요하신 분들은 연락 주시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